자, 조준영 쌤입니다. 자, 32번이야 이제 빈칸. 자, 이제 두 번째 빈칸 문제. 한번 또 시작 한번 해볼까요? 요 문제에서는 제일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만 좀 먼저 하고 갈게요. 뭐 어법상에서도 중요하고 독해, 니네가 reading할 때도 중요한 얘기. 간단한 거야. 자, 간단한 거니까 잘 보세요. 자, 요거 보세요. 자, he allowed her to do so. 이거 뭐예요? 선생님 지금 얘기하고 잘 봐. 그는 허락했죠? 그 여자한테 그렇게 하라고. 이게 뭐죠? 이게 오형식이죠. 그지? 우리 문장의 오형식. 자, 주어가 동사하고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는 거지. 자, 기본적인 겁니다. 예전에 우리 어법 배울 때 많이 배운 거지. 그러니까 이 오형식은 주체가 보통 두 개죠. 그가 허락한 거고 그녀가 그렇게 하는 거지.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이제 어법 시험에서는 뭐가 중요할까요? 목적 보어 자리의 형태가 뭐냐 그 얘기야. 얘 뭐 썼어요? To do 썼죠. To do. 그게 약속이야. 쉬워. 그지? 그러니까 명사나 형용사 빼고 동사 형태를 적어놓으라 하면 동사 형태, 동사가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무조건 to로 바꾸면 돼. To. 됐습니까? 그래서 다시 그는 허락했죠? 그녀한테 그렇게 하라 허락했죠? 여기까지 됐죠? 근데 이제 두 번째 봐봐. 얘를 이제 수동태로 고친 거야. 그럼 그가 허락한 거잖아. 그녀한테 그렇게 하라고. 그럼 그녀는 허락받았죠? 그렇게 하라 허락받았죠? 그럼 선생님이 요 지금 수동태로 그녀는 허락받았어요. 수동태 고쳤는데 그 뒤에 요거의 형태가 어떻게 바꿔요? 그대로 집어넣으면 돼. 그 사람에 의해서 그렇게 하라 허락받았습니다. 첫 번째 문장 다시 봐. 그는 그녀한테 그렇게 하라 허락했죠. 그녀는 그렇게 하라 허락받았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니네가 독해하다가 be pp 뒤에 to 부정사가 계속 튀어나오는 겁니다. 이게 오형식 수동태로 바꾼 거야. 무슨 말 알겠죠? 그럼 요 밑에 봐. 두 번째 문장 보세요. He asked. 그는 요구했죠. 똑같은 문장이야. 그는 요구했죠. 동사만 선생님이 살짝 바꾼 겁니다. 그는 요구했죠. 그녀한테 그렇게 하라. 그럼 얘를 수동태로 고쳤어. 그럼 그녀는 뭐 했냐? 당연히 요청 받은 거죠. 그 ask라는 동사도 잘 봐야 될 게 ask가 오형식일 때는 질문하다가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형식을 알아놔야 돼. ask가 오형식으로 쓰일 때 이렇게 목적어 뒤에 to부정사 이렇게 튀어나오잖아. 이럴 때는 전부 다 요청하다, 요구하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그녀는 요구받았죠. 그럼 아까 선생님 뭐라 그랬어요? 그대로 쓰라니까 to do so 이렇게. 그러니까 be pp 뒤에 to부정사가 계속 튀어나온 거야. 그렇게 하라 요청받았다. 요구받았다. 그럼 밑에 보세요. He made her to do so. 그는 시켰죠. 아, 시키다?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make나 have나 let 사역동사죠. let은 허락하다라고 해석하세요. 시키다라고 해석하지 말고. 자, 그는 시켰죠. 그녀한테 그렇게 하라고. 선생님 좀 이상한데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이상한 점 발견한 사람들은 지금까지 어법 공부 잘해놓은 거죠. To 쓰면 안 되죠. 사역동사는 동사의 원형을 써야 돼. 그래서 사역동사가 특별하다는 그 얘기야. 얘는 목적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안 씁니다. 근데 얘를 이제 수동태로 고쳐보자. 그러면 그가 그녀한테 시켰죠. 그렇게 하라고. 야, 그 여자한테 너 그렇게 해 라고 시킨 거잖아. 그럼 그 여자는 어떻게 해? 시킴을 받았죠? 그렇게 하게 되었다 정도로 해석하면 돼. 그렇게 하라 시킴을 받았다는 소리니까. 그러면 어떻게 써야 돼요? Do so. 아닙니다. to를 써야 됩니다. 중요하겠지? 사역동사도 수동태로 전환시킬 때 to가 나온다는 소리야. 무지막지 중요하네. 능동태일 때는 동사의 원형을 써야 돼. 근데 수동태로 바뀔 때는 to를 써야 된다고. 얼마나 중요하냐 이게. 그럼 봐봐. 이제 시작할게요. 본론입니다. 빈칸. 자, 이제 내용으로 쭉 가자. 자, participant in a study. participant가 주어죠. 참가자들입니다. 자, in a study. 자, 한 연구에서 참가자들이 were asked to answer. 우리 아까 했던 거 그대로 나왔네. 그죠? 요청받았죠? 그러니까 to를 쓴 거야. To, to, to. To answer. be pp 수동태 뒤에 to를 썼죠. 오형식을 전환시킨 거니까. 질문에 답하라 요청받았죠. 그래서 be pp 다음에 수동태 다음에 자꾸만 to가 나온다는 소리야. 뭐와 같은 질문을 받았냐면 왜? Why does the moon have 자, phases? 우리 phase라는 단어가 양상이야. 양상, 모습. 양상 아니면 상, 모습, 모습, 모습. 그죠? 그럼 여기서 야, 달과 관련된 phase 뭐예요? 보름달, 반달, 그믐달 그 얘기하는 거야. 왜 달이라는 게 상을 갖죠? 이것과 같은 질문들에 답하라고 요구받은 거야. 거기까지 됐습니까? 그 다음 보세요. Half the participant. 야, half는 조심해야 될 게 어순을 잘 봐야 돼. half 뒤에 관사 뒤에 명사를 씁니다. 그 참가자들의 절반 할 때 half를 먼저 써야 돼요. 참가자들의 절반은 잘 봐. 우리가 아까 했던 거야. 봐봐. Be told 뒤에 to 나왔죠? 그럼 얘도 오형식이네. 그리고 해석 자체가 중요하죠. 니네 잘 들어. 요 told는 tell의 pp잖아. 그럼 얘를 수동태잖아. 수동태. 선생님이 니네한테 지금 얘기하고 있지. 그럼 선생님은 능동 직거리를 하고 있잖아. 그럼 니네는 수동 직거리. 선생님이 얘기를 하면 너는 지금 니네들은 뭐 하고 있냐고. 당하고 있잖아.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를 니네가 당하고 있잖아. 그러면 이거를 해석 어떻게 해? 듣다라고 해석을 하라는 소리야. 됐어요? 중요하죠? 그러면 그 참가자들 중에 절반은 들었죠. 뭐 하라 들었어? Search for the answer. 답을 찾으래. 근데 어디에서? 인터넷상에서. While 반면에 the other 나머지 놈들은 나머지 반은 그러니까 the를 쓴 겁니다.
한 반에 참가자들이 30명, 반이 15명, 그 중에 15명 숫자가 딱 정해졌죠? 그러니까 정관사를 쓴 거죠. 정관사. 정관사가 왜 정관사냐? 정해진 말에 관사를 씌우란 소리입니다. 그럼 그 나머지 반은 뒤에 보세요. 또 나오죠. 허락받지 못했죠. 그렇게 하라고. 그럼 그렇게 하는 게 뭐예요? 앞에 나왔네. 이런 게 대동사죠. 인터넷상에서 답을 찾으라 허락받지 못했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됐지? <coughs> 실험한 거야. 연구를 한 거야. 그죠? 자, 연구에서 참가자들 반한테는, 그지? 질문을 한 다음에 그 질문이 뭐야? 왜 달이 보름달, 그믐달, 반달 이런 상을 가지고 있냐? 근데 반은 참가자 중에 반은 인터넷 뒤져도 된다 라고 들은 거고, 반면에 반은 그렇게 하도록 허락받지 못한 거고. 깔끔해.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 Then 그런 다음에 자, in the second part, 이제 두 번째 파트죠. 그 스터디 두 번째 파트에서 all, 요 all이 주어입니다. 모든 애들이죠. Of the participant, 그 참가자들이 모든 애들이 were presented. 우리 present가 제시하다, 주다, 제공하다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be presented with는 뭐뭐를 받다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present가 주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그래서 present가 선물이야. 우리 present가 선물이잖아. 그래서 present라고 발음하면 제시하다, 뭐 발표하다, 제공하다 이런 뜻이 있죠. 얘는 provided하고 거의 유사하죠. Be provided with. 그죠? 뭘 받았대요? 뭘 제공받았대요? 새로운 a new set of question. 새로운 질문 세트들을 받은 거야. 모든 애들이 such as, such as는 뭐뭐와 같은, 뭐와 같은 why does Swiss cheese have holes? 왜 스위스 치즈가 구멍을 가지고 있는가와 같은 새로운 질문들을 부여받은 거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these questions were unrelated to the ones 자, asked during the first part of the study. 그런데 이 질문들은요, 뭐였대요? 관련이 아예 없었대. Unrelated니까 뭐와 관련이 없었대요? The ones, 그것들과. 이렇게 ones가 나올 때 잘 봐야지. 이 ones 뭐예요, 선생님? ones, ones. 이 one이나 ones 대명사입니다. 하나일 때 one을 쓰고 여러 개일 때 s를 쓰는 거야. 그럼 앞에 명사 찾아. 요 questions 보이잖아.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ones는 앞에 있는 questions를 그냥 ones로 대체한 거죠. 그런데 요 asked는 당연히 pp가 돼야 되죠. 동사가 될 수가 없죠. 앞에 동사가 있으니까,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동사가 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질문, asked 된 질문들. 근데 뭐 하는 동안에? 연구의 첫 번째 파트 동안에 자, asked 된 그 질문들과 전혀 상관이 없었대. 그래서 participants, 참가자들은, 요 so가 접속사야. 그러니까 지금 주어를 쓴 거죠. 근데 어떤 참가자들이야? 인터넷을 사용했던 참가자들은 had가 동사입니다.
뭐였어요? Had no advantage over. 여기서 over 중요합니다. 자, 뭐뭐보다 뭐뭐보다 비교야, 비교. 우리 advantage라는 말은 이점, 우위야, 우위. 그러니까 누구누구보다 우위를 갖다 할 때 보통 어떻게 쓰냐면 had advantage, advantage. 자, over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쓴다고. 누구누구보다 우위를 갖다. 누구누구보다. 그래서 이 over가 은근히 중요하죠. 자, 그래서 참가자들은, 근데 인터넷을 사용한 참가자들은 절대적으로 absolutely no가 붙었죠. 누구누구보다 우위가 없었대. 우위가 없었대. Those 사람들, 또 대명사죠. 그러지 못한 사람들보다. hadn't 뒤에 좀 짧다? 짧죠? 뭐가 좀 짧은 것 같아? 그죠? 아, 왜 짧냐면요. 생략된 겁니다. 뭐가 생략됐어요? 앞에 use the internet 보이죠? use the internet. 얘가 지금 중복되니까, 그죠? 생략시킨 겁니다. 그래서 니네가 이제 영어 공부할 때 이렇게 생략된 구문들을 잘 찾아내야 돼. 연습을 해야 돼. 계속 읽어놔야지. 요거 특징 뭐야? 비교죠, 비교. 비교하고 있잖아. 요 참가자들하고 요 참가자들하고 비교하고 있죠. 비교 구문에서는 거의 대부분 다 생략됩니다. 반복되는 것. 그럼 다시 봐봐. 그렇기 때문에. 그 이유가 아까 앞에 다시 읽자. 이 질문들은, 야, 스위치즈가 왜 구멍이 있냐? 이 질문들은 당연히 그 질문들, 근데 아까 어떤 질문이야? 첫 번째 파트 동안에, 그 스터디 첫 번째 파트 동안에 물어봤던 질문과는 전혀 연관이 없었죠. 아까 우리 첫 번째 질문이 뭐였어? 달이 왜 상을 가지고 있냐? 그 질문하고 스위치즈 구멍이 난 거하고 뭔 상관이야? 됐죠? 그래서 아까 인터넷을 사용한 참가자들은 절대적으로 뭐가 없었어? 이점이 없던 거죠. 누구보다? 인터넷 사용을 못한 애들보다. 당연한 소리지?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인터넷을 뒤지든 말든 그게 뭔 상관이야. You would think. 당신은 생각할 겁니다. 당신은 이제 생각할 거예요. 당신은 생각할 겁니다. 동사 뒤에 지금 that이 나왔죠? 동사 뒤에 that은 다 접속사입니다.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그럼 both sets of participants야. 참가자들이 양쪽 세트들이죠. 두 세트죠. 두 세트. 첫 번째 인터넷 사용한 세트, 두 번째 인터넷 사용하지 못한 세트들이 됐죠? 뭐 할 거라고? Would be equally sure or unsure. 똑같이 확신을 하든가 확신을 못할 거라고. 근데 equally가 중요하죠. 똑같이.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근데 뭐에 대해서요? about 뒤에 보세요. about 전치사제. 전치사 뒤에는 약속이 뭐야? 명사를 써야 돼. 뭐뭐에 대해서. 그런데 명사가 뭐가 나왔습니까? 요게 나왔죠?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뭐예요, 선생님? 간접 의문문이라는 게 있잖아요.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이 뭐냐?
의문사하고 주어 동사 이 절이 하나의 명사 역할하는 거야. 그럼 선생님, 명사 역할이 뭐예요? 그냥 명사. 명사 역할 한다고 이게. 이게 그냥 명사야. Book이야, book. 아니면 컴퓨터, 아니면 이 대명사 역할, 대명사도 명사니까. 그럼 선생님, 명사는 무슨 역할이에요? 주어 역할도 할 수 있고, 목적어 역할도 할 수 있고, 보어 역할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전치사 뒤에 올 수도 있고, 그죠? 그래서 간접 의문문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소리야. 간접 의문문은 하나의 덩어리로 생각하는 소리야. 하나의 명사로 생각해라. 됐어요? 그래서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거. 봐봐. 선생님, 이렇게 한번 써보자. I don't 자, care about. 나는 신경 안 써. 됐죠? About 뒤에 봐봐. Where 자, you will go. 이렇게 한번 써보자. You will go. About 전치사잖아. 그럼 전치사 뒤에 명사 써야죠. 근데 명사 자리에 이렇게 간접 의문이 나온 거야. 얘를 하나의 명사로 보라는 소리죠. 나는 신경 안 써. 네가 어디 갈지 그것에 대해서 신경 하나도 안 써. 그 얘기지. 얘를 그냥 하나의 명사로 보는 거야. 됐어요? 그게 간접 의문문입니다. 그럼 봐봐. 자, 이제 내용으로 갑니다. 자, 당신은 생각할 겁니다. participant의 그 양쪽 세트들이, 양쪽들이 똑같이 확신하든가 확신을 못할 거라고. 뭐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요? 얼마나 잘 그들이 새로운 질문에 답하는가에 대해서 똑같이 확신을 하든 아니면 똑같이 확신을 못하든 이럴 거라고 당신은 생각합니다. 왜, 왜, 왜? 앞에 나왔잖아. 앞에 뭐라 그랬어? 그 두 번째 실험의 연구에서 두 번째 질문은 첫 번째 질문하고 전혀 관계가 없으니까. 근데 봐봐. 하지만, 그러나, 그러나, 여기서 이제 답을 우리가 찾아야죠? 그 사람들이 있는데, 요 those는 주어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 주어 뒤에 이렇게 관계대명사 나오면 보통 두 번째 동사를 조지세요. 얘가 첫 번째 동사죠. 얘가 두 번째 동사죠. 두 번째 동사 앞에 끊어. 보통 이렇게 하면 해석이 깔끔하죠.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야? 인터넷을 연구 첫 번째 파트에서 사용한 사람들이 rated, rate가 평가하다죠. rate A as B, A를 B라 평가하다. 보통 우리 동사 있지, 동사. 자, 동사, 어떠한 동사든 동사 뒤에 A 뒤에 as B가 나오면 얘 as 전치사입니다. 해석할 때 A를 B라 정도로 해석해. A를 B라 뭐뭐하다. A를 B라 뭐뭐하다. 이런 동사 수백 개입니다. 수백 개. Think of A as B 하면 A를 B라 생각하다. Regard A as B 하면 A를 B라 간주하다. 수백 개라고 얘기했어. 그럼 봐봐. 야, 첫 번째 연구 파트에서 인터넷을 사용한 그 사람들은 평가했대. 자기 자신들을 좀 더 knowledgeable하다고. Knowledgeable 뭐예요? Knowledge가 지식이잖아. 지식 있는. 누구보다?
그 사람보다. 또 비교죠? 비교는 생략이 많다 그랬죠? 그러지 못한 사람보다. 그럼 그러지 못한 게 뭐예요? 또 요거죠. Use the internet이 뒤에 빠졌죠. 인터넷을 사용하지 못한 사람들보다 좀 더 지네가 똑똑하다라고 평가를 해버린 거죠. 심지어 뭐에 대해서? 질문들에 대해서. 근데 어떤 질문들이야? 요거 은근히 중요해. which 빠졌습니다. 왜요, 선생님? for 뒤에 명사가 없죠. 관계대명사는 불완전한 문장. 전치사 뒤에 명사가 없잖아. 그러면 이걸 뭐라 그래? 전치사의 목적격이라 그래. 목적격은 생략할 수 있는 거야. 그 질문은 질문인데 어떤 질문? 그들이 온라인상에서 search for 뒤지지 못한 질문에 대해서도, 심지어 그런 질문에 대해서도 좀 더 똑똑하다라고 평가를 해버린 거야. 골 때리죠? 아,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인터넷으로 한번 뒤졌던 애들이 지네가 더 똑똑하다라고 생각한다는 소리 아니야. Good! 그러면 그 연구는 제시하고 있습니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suggest는 제안하다고 해석하지 마세요. 제시하다, 보여주다야. 접속사죠? 그러면 뭘 제시하고 있어? 뭘 보여주고 있어? Having 주어죠. Having access to unrelated information was enough. Having access to unrelated information이니까 뭐예요? Have access to가 어디 어디에 접근하다죠? 그러면 접근하는 것. 근데 어디에 접근하는 거야? 야, 관련 없는 정보에 접근하는 것, 그것이 충분했대. 그 자체 행위가 충분했다는 소리야. 뭐 하기에 충분했냐 그 얘기야. 앞에 나왔잖아. 지네들을 좀 더 똑똑하다라고 평가하기에 충분했다 그 얘기 아니야? 우리가 위에서 얻을 수 있는 힌트는 그것뿐이 없잖아. 그러면 첫 번째 봐. Improve their judgment skill. 판단 기술을 향상시키기에. 땡이죠? 판단 기술이 향상되는 게 아니죠. Pump up their intellectual confidence. Intellectual이란 말이 지적인이죠. 지적인. 지적 자신감을 부풀리기에 충분했다. 답 2번이죠. 자, 아까 rate them as more knowledgeable. 이게 부풀리는 거 아니나? 그죠? 야, 인터넷을 첫 번째, 자, 실험에서 인터넷을 사용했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좀 더 똑똑하다고 평가해버렸잖아. 됐어요? 두 번째, 완전히 관련 없는 질문을 만났어도 지네가 더 똑똑하다고 생각했잖아. 그러니까 지적 자신감을 pump up 하기에 충분했다는 소리죠. 완전히 관련 없는 정보에 부딪혔는데도, 접근했는데도 그 자체가, 그죠? 요거 하기에도 충분했다 그 얘기죠. 답은 2번입니다. 3번 보세요. Make them endure. 자, 뭐 하기에 충분했대? 해석 다 해줄게요. Make them endure. Endure이란 말이 견디다라는 동사입니다. 야, 이거 사역동사다. 그들이 견디기에. 뭘 견디어? Challenging situation이니까 어렵게 만드는 힘든, challenging은 형용사로 그냥 힘든이라고 정리해도 좋아요. 힘든 상황을 견디게 시키기에, 견디게 하기에 충분했다. lead to는 야기시키다죠. 니네 lead to가 나오면 이끌다라고 해석하는 바보들이 있는데 아니야. lead 다음에 to가 나오고 명사가 나오면 어디 어디에 이르다라고 해석하든가 야기시키다라고 해석하세요. 다 똑같이 해석될 수 있어. 콜라보레이션이란 말은 협동이죠. labor가 노동이고요. CO가 함께고요. 함께 일하는 거죠. 협동. among은 전치사 사이에, 참가자들 사이에 협동을 야기시키기에. 뭔 개소리가 이렇게 많이 나오죠? Motivate them, motivate 동기를 부여하다. 오형식이죠. pursue 추구하다. 그들한테 깊이 있는 in-depth, 깊이 있는 지식을 추구하도록 동기를 부여하기에 충분했다. 땡입니다. 자, 결국 이 문제는 무슨 문제인지 알겠죠? 아, 인터넷에 한번 접속을 해서 답을 뒤지게 만든 애들한테 완전히 관련 없는 질문을 또 던지니 걔네들은 지네가 더 똑똑하다라고 여기더라. 끝이야. 그런 실험 내용이 나왔다는 소리죠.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거 뭐라고요? 요거였습니다. 오형식의 수동태. 됐죠? 그래서 오형식의 수동태 be p.p. 뒤에 to가 튀어나온다는 거. 내신에 나오면 선생님은 요 문제 계속 내겠다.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주 수고했습니다. 여기까지. 하루하루 또 열심히 제 이영호학원이었습니다.